자, 안녕하세요. 음, 세 번째 파트를 시작을 할 거고, 요 세 번째 파트는 어, 시험 문제에 거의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영상 찍어 놓은 거 보니까 목소리가 많이 이상한데 음, 감안하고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총 네 개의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우리가 좀 어떻게 무엇을 이용해서 문제들을 해결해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거고, 자, 네 가지 형태가 첫 번째는 상수, 상수. 윗끝과 아래끝에 어, 숫자가 있는 경우엔 함수에서 숫자가 있는 경우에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자, 두 번째는 상수 변수. 숫자고 윗끝은 문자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자, 세 번째는 변수 변수. 윗끝과 아래끝 둘 다 문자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네 번째는 상수 변수 어, 엑스 마이너스 티 에프티디티의 형태입니다. 어, 상수상수의 형태는 여러분들 치환이라는 거, 결론부터 얘기를 할게요. 치환이라는 걸 이용을 할 거고, 상수 변수는 대입과 미분을 이용을 할 겁니다. 변수 변수는 미분을 이용을 할 거고, 요 독특한 형태의 얘는 대입, 얘도 이제 미분을 이용을 할 텐데, 어, 정확하게 따지면 요거는 좀 복잡합니다. 곱미분의 개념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이용을 해서 각각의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형 순서는 좀 바꿨어요. 그래서 유형 십, 얘가 유형 십이고요. 얘가 십이, 십일, 십삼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같이 문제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유형 십입니다. 자, 적분 구간의 상수인, 그렇죠? 여기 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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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가 나와 있는 어, 정적분을 포함하는 함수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요죠. 요 숫자, 숫자. 그럼 얘네들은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얘를 뭐 하나의 문자로 치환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케이가 될 거고, 음, 그럼 결국에 우리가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디티를 케이라고 치환을 해놓은 상태인데 에프영의 값을 구하래. 지금 에프영 케이지, 그지? 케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이렇게 치환을 했으니까 요걸 여기다가 그대로 갖다 대입해서 직접 정적분해서 케이를 구할 거야. 자, 넣어보면 영부터 이까지 요 에프티니까 에프티는 삼 티 제곱 빼기 이 티 더하기 케이.
자, 요게 k더라. 적분해서 t세제곱 빼기 t제곱 더하기 t에 대한 적분이니까 상수는 일 차가 되어야 돼요. k 이만 넣으면 되네. 팔 빼기 사 더하기 이 케이는 k. 그래서 결국 k는 마이너스 사. 에프 영의 값이 k니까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수 상수가 있을 때는 치환을 이용해서 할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헷갈려하는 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x제곱 더하기 뭐 영부터 이까지 이엑스 에프티 디티. 그럼 이제 이런 경우의 함수에선 여러분들이 요거를 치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k라고 안 됩니다. 자, 선생님이 위에 맨 위에 올라갈게요. 여기서는 에프티 디티야, 에프티 디티. 음. 자, 여기서 지금 적분 변수가 t죠. 그럼 t에 대한 적분이니까 얘는 상수야. 얘는 여기 이 정적분에서는 상수 취급돼. 그래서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꺼내 정리를 먼저 한 후에 치환을 합니다. 뭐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되겠지. 그럼 얘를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어서 정적분에서 k를 찾아낼 거다. 그래서 첫 번째 상수 상수는 치환을 이용해서 정리를 좀 한 후에 치환을 이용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더 알아내는 거고, 자, 두 번째가 어 이제 상수 변수 x에 x. 선생님 여기 뭘 이용한다고 써놨었냐, 위에 대입과 미분인데 뭘 대입하냐? 요 아래 끝에 있는 숫자를 그대로 윗끝에 대입합니다. 그러면 위아래 끝이 같은 값을 가지면 정적분은 영이 되니까 그거를 이용을 할 거고, 미분인데, 자, 그러면 미분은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요 놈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가 나오냐? 자, 요 봐봐. 요 정적분 값은 결국에 우리가 적분하지. 이렇게 된다라고 하자. 적분하면. 그래서 x에서 a를 빼는데, 그럼 얘를 미분한다라는 건 요걸 미분하는 것과 같고, 자, small f를 적분해서 large f가 됐으니까 large f를 x에 대해 미분하면 small f가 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영이 됩니다. 왜? 그렇지. 함수에 a라는 수를 집어넣어서 나온 함수값 상수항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영 됩니다. 그래서 요거 요런 형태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된다. 간단하게 t에 x 넣은 거 나와요.
어? a부터 x까지 tft dt를 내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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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t 자리에 x 넣은 게 나와. xfx가 나와. 음. 그래서 요거 조금만 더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부터 x까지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a를 만족시키되 에프에이는 자, a부터 찾아보자. 어떻게? x에 a를 대입해. 그럼 여기 a부터 a까지니까 좌변은 영이 될 거고 x에 a 대입하면 a제곱 빼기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a. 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어서 a는 일이더라. 그럼 일부터 x까지가 되겠네. 저 위에 있는 식이 에프티디티는 엑스 일 대입해보니까 x제곱 빼기 x가 되고, 자, 이제 어떻게 에프엑스를 알아야 된다. 요 함수를 무엇하면, 그치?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고요. 얘도 이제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A가 일이니까 에프에이는 에프일이겠네. 이렇게 일이라는 값이 나온다. 그래서 두 번째 형태는 아래 끝은 숫자고요. 위 끝은 문자 x일 때 대입과 뭐 대입은 이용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포인트는 미분이다. 미분. 음. 자, 세 번째 유형 십일입니다. 윗끝 아래끝 둘 다 문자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를 들어 x부터 x 플러스 이까지 에프티디티. 우리 이거 이제 미분을 이용을 하기로 했는데, 그럼 내가 얘를 x에 대하여 미분하면 뭐가 될 거냐? 똑같은 원리 아까와. 그럼 얘는 결국에 요 적분에서 음? x 플러스 이 대입한 후에 x 대입한 걸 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를 미분한다라는 건 요 놈을 미분하는 거랑 같지. 그럼 미분하면 자, 얘는 x에 대한 식이니까 요렇게 될 거고, 아까는 뒤에 있는 건 상수여서 영이 됐지만 얘는 상수가 아니잖아. x에 대한 식이잖아. 그럼 요렇게 될 거다라는 거야. 응? 요렇게 나올 거다. 그럼 결국에 요 놈을 미분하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요 t 있지, t. t에다가 이걸 넣은 거에서 여기 있죠. 이걸 넣은 걸 뺀 식이 나오게 될 거다. 어, 요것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이제 x, f prime x dx의 값을 구하. 이걸 구하려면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f prime x가 뭔지를 찾아내야 되고, 그걸 찾기 위해서 양변 f prime x가 양변의 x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f prime x.
그럼 얘가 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고 했어 아까? t에다가 얘를 넣은 거에서 얘를 넣은 거 뺀 식이 나온다. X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x를 대입한 게 뺀 게 나오더라. 직접 적분해서 미분해봐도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러기에는 좀 까다로우니까 이렇게 바로 알아내보자. 자, 전개하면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 빼기 x제곱 빼기 이 엑스. 자, 어떻게 됩니까? 사 엑스 더하기 팔이 되네요. 그럼 f prime x가 이거니까 요 놈은 영부터 삼까지 x 곱하기 f prime x가 되겠네. 자, 적분할 때 곱적분은 없습니다. 전개하고 하셔야 돼요. 자, 전개하면 요렇게 되니까 적분해 주시면 삼분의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제곱, 삼만 대입하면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칠십이라는 값을 가지게 될 거다. 그래서 어떤 형태에서 뭘 이용하는지를 정확하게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마지막 남은 형태는 가장 복잡해 보이는 상수 변수 x 마이너스 t ft dt. 뭐 이용한다 그랬냐면 대입도 이용하고 미분도 이용할 건데, 대입은 마찬가지 여기 있는 거 그대로 x에 대입할 거예요. 영 된다라는 성질을 이용할 건데, 미분은 어떻게 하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요거 먼저 정리를 해야 돼. 이 에프티를 분배해줘. 엑스에프티 빼기 티에프티가 되겠지. 그걸 이제 쪼개는 건데, 선생님 엑스에프티잖아요. 맞지? 근데 t에 대한 적분이니까 x는 나갈 수 있어. 이렇게. 결국에 자, x integral a부터 x ft dt 빼기 a부터 x tft dt라고 정리가 될 텐데, 내가 요 놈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뭐가 될 거냐? 자, 앞에서 얘가 결국엔 이게 될 거란 말이지, 그지? 그럼 미분을 할 때 얘도 x에 대한 식이고 이놈도 x에 대한 식이 곱해져 있으니까 무슨 미분해줘야 돼? 그렇지, 곱미분을 해야 돼. 응? 근데 얘가 미분하면, 자, 첫 번째 미분 그대로 a부터 x ft dt 더하기 그대로 미분. 야, 요 미분하면 요 t에다가 x 넣은 거 나온다고 했잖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되고 빼기. 그럼 얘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요 t에다가 x 넣은 게 나올 거니까 엑스에프엑스 이렇게 됩니다. 오, 결국 이런 형태는 이런 형태는 한 번 미분하면 뭐가 돼? 얘가 돼. 그럼 다시 얘를 미분하면 뭐가 돼? 우리 앞에서 그렇지. 에프엑스. 아, 얘는 두 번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돼요. 음. 자, 뭐 정석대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어, 다음을 만족시키는 함수에 대해서 에프 영을 구하라. 자, 요거 어떻게 한다? 얘를 분배하면서 정리부터 하자. x는 나간다. 일부터 x, 에프엑스, 에프티죠, 그지? 에프티 디티 마이너스 일부터 x 티에프티 디티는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오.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양변을 미분할 텐데 이걸 무슨 미분한다? 곱미분한다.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자, 빼기 요거 미분하면 엑스에프엑스는 미분하니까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팔 되고 없어지죠. 자, 그럼 결국에 요 놈이 이건데 다시 한번 미분을 하면 에프엑스는 십이 엑스 더하기 이. 그래서 에프 영의 값은 이더라. 그럼 진짜 빠르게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으면, 자, 요거 몇 번 미분하면 두 번 미분하면 에프엑스 돼. 얘 두 번 미분하면 요 놈 되잖아. 한 번 미분, 두 번 미분. 그래서 대입은 이용 안 해요? 뭐 대입 이용할 수도 있고, x 일 넣으면 영은 일 넣으면 이 더하기 일 빼기 팔 더하기 오네. 영은 영이니까 요런 문제는 대입보다는 미분 하나만 이용을 해도 어, 구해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백 퍼센트 나옵니다, 시험 문제. 어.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